자, 이슈 포커스 시간입니다. 보도팀 이순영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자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, 국민연금이 삼성전자 최고가 행진으로 올해 수익률이 체면치레를 했다라는 소식부터 들어보도록 하죠.
네, 어, 국민연금이 대량으로 보유한 주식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이상이 연초 대비 주가가 내려라, 내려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어제 기준 국민연금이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한 종목은 이백팔십일 개인데요. 그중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팔십삼 개 종목이 연초보다 주가가 떨어졌습니다. 종목 수만 본다면 연초와 비교해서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상태의 종목이 더 많다는 얘기죠. 하지만 주식 평가액은 오히려 늘었는데요. 아, 지난해 말 팔십사조 육천팔백칠십이억 원이었던 주식 평가액이 육조 삼천이백십삼억 원이 늘면서 구십일조 팔십육억 원이 됐습니다. 이는 삼성전자의 역할이 컸는데요. 시가총액 비중이 큰 삼성전자가 최근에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평균 수익률을 끌어올렸기 때문입니다.